일 절부터 천천히 읽어주세요.
어, 엿새 후에 예수께서 베드로와 야고보와 그 형제 요한을 데리시고 따로 높은 산에 올라가셨더니 그들 앞에서 변형되사 그 얼굴이 해같이 빛나며 옷이 빛과 같이 희어졌더라. 그때 모세와 엘리야가 예수와 더불어 말하는 것이 그들에게 보이거늘 베드로가 예수께 여쭈어 이르되 주여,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좋사오니 만일 주께서 원하시면 내가 여기서 초막 셋을 짓되 하나는 주님을 위하여 하나님 하나는 모세를 위하여 하나는 엘리야를 위하여 하리이다.
됐어요. 여기까지 잠깐. 이게 상황이 어떤 상황이냐면 지금 예수님이 중요한 제자 세 명이 있어요. 베드로, 야고보, 요한을 데리고 산에 올라가셨는데 거기서 예수님 얼굴이 변형되신 거예요. 그래서 얼굴이 해처럼 밝게 변해버렸어요.
음?
이 절에 그들 앞에서 변형되사 예수님 얼굴이 변해버렸어요.
음,
해처럼 밝게 변해가지고, 자, 선생님이 이걸 그림으로 그려주셨습니다. 이 그림이에요. 지금 이렇게 변화산상 있죠? 그러면은 여기 어, 이 사람이 아무튼 제자 세 명이에요. 베드로, 베드로, 야고보, 요한 세 명을 데리고 산에 기도하러 가셨는데 예수님 얼굴이 뭐처럼 해처럼 변해버렸어요.
음,
너무너무너무 반짝반짝 빛나는 거예요.
음,
삼 절 그때, 삼 절입니다.
음,
그때 모세와 엘리야가 예수와 더불어, 자, 이 옆에 나타난 이 사람이 모세예요. 우와, 이 사람이 엘리야예요.
음,
선지자. 이 사람들은 누구냐면은 구약에 나오는 선지자예요.
음,
예언자. 자, 예수님보다 엘리야는 구백 년 전 사람이에요.
아,
이미 죽었어요.
음,
죽었는데 지금 육신이 나타난 거예요? 영이 나타난 거예요?
영,
영이 나타난 거예요. 자, 요 왼쪽에 모세는 예수님보다 천오백 년 전에 살았던 사람이에요.
음,
그런데 갑자기 모세랑 엘리야가 나타난 거예요. 육신이 나타났어요?
음, 영이요.
그렇죠. 예수님이 지금 여기 해처럼 얼굴이 환하게 바-, 밝게 빛났다고 그랬거든요. 그러면 이거는 제자들이 예수님의 육신을 봤어요?
네.
예수님의 영을 봤어요?
영을 봤어요.
예수님의 영을 본 거예요. 자, 이해가 잘 되시죠?
아,
상황이?
자, 이때 사 절, 사 절 읽을게요.
아,
베드로가 예수께 여쭈어 이릅니다. 물어봐요. 주님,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너무 좋사오니 만일 주님이 원하시면 내가 여기서 초막 셋을 짓되 초막을 하나는 주님을 위하여, 하나는 모세를 위하여, 하나는 엘리야를 위하여 초막을 짓겠습니다. 이 그림 보세요.
아,
이 그림 보면은 이 지금 베드로가 하는 소리가, 베드로가 여기다가 예수님을 위하여 초막을 하나 짓고 모세를 위해서 초막집을 하나 <laughs> 짓고 엘리야를 위해서 여기다 초막을 이렇게 짓겠대요. 자, 생각을 해보세요.
음.
영들이 이 초막집에 들어가서 살아요? 안 살아요?
안 살아요.
안 살아요. 그러니까는 예수님이 얼마나 답답해. 고구마죠, 고구마. 아이고, 답답해.
아,
<laughs> 그러니까는 제자들이 그렇게 육과 영을 막 신령에서 분간해 잘했냐면 그렇지도 않았어요.
아,
지금 제자들이 정신없는 소리를 하고 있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오 절 성경 보면 이렇게 말할 때 홀연히 빛난 구름이 그들을 덮으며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나서 하나님 음성이 들렸어요.
음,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가 기뻐하는 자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하시니라.
음, 음,
지금 하나님의 음성이 들린 거예요. 자, 읽어주세요.
음,
제자들이 듣고 엎드려 심히 두려워하니 예수께서 나아와 그들에게 손을 대시며 이르시되 일어나라 두려워하지 말라 하시니 제자들이 눈을 들고 보매 오직 예수 외에는 아무도 보이지 아니하더라.
네.
음,
지금 갑자기 이제 제자들이 무섭고 두려웠어요. 막 천둥 소리처럼 하나님의 음성이 들린 거예요. 얼마나 무섭겠어요? 그때 예수님이 오셔가지고 두려워하지 마라.
오,
나다.
음.
라고 말씀하시고 제자들이 눈을 씻고 닦고 다시 보니까 이제 옆에 이런 영들은 안 보이는 거예요.
음.
뭐만 보여요? 예수님만 보이는 거예요.
아,
자, 그래서 영 안을 뜨는 거는 있잖아요. 순간적으로 영이 보였다가 영안이 가려지면 또 안 보이는 거예요.
음, 아,
그러니까 예수님이 아까 해처럼 빛나게 밝게 변형되신 그 모습은 예수님의 영을 본 거였고,
아,
지금 모세랑 엘리야랑 예수님의 영은 싹 사라지고 뭐만 보인다? 예수님의 육체만 보이는 거예요.
음,
지금 상황이 이렇게 돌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경을 볼 때는 육신인지 영인지 분간을 못하면 헷갈려요.
음, 음. 그러니까요. <laughs>
네, 자, 넘어가겠습니다.